자, 이번 단원은 의문 형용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자, 의문 형용사가 뭐예요, 여러분? 제목에 항상 선생님이 뜻이 나와 있다라고 했지만 의문 형용사라는 것은 의문사의 역할과 동시에 무슨 역할까지 하고 있어? 그렇죠. 형용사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의문 형용사라는 거는 물어보는 의문문의 역할과 동시에 형용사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의문사 뒤에는 명사가 함께 따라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자, 의문 형용사란 종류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의문 형용사란 which, which 자체는 어느 이런 뜻이고 what, 무슨 이런 뜻이고요. Whose, 누구의 라는 뜻을 가진 명사를 수식하는 의문 형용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종류는 사실 커다랗게 어려운 부분은 없는데 이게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봐야 하니까 예문을 선생님이 자, 일 번부터 쭉 천천히 보여줄게요. 예문 속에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예문 일 번 보세요. What color is the cap? 자, 무슨 뜻입니까? 여기에 의문 형용사 what 보이죠? 자, what이 뒤에 명사가 쫓아나와서 형용사 역할까지 한다고 했어. 자, 따라서 어떤 색깔 이렇게 해석해주면 좋겠네. 자, 그 모자는 어떤 색깔입니까? 그 모자는 무슨 색깔입니까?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겠어요. 자, 이 번은 What day is it? 자, what day is it? 마찬가지야. What이 day를 꾸며서 day 자체는 날, 요일 이런 뜻이니까 이것은 요일을 묻는 표현으로 무슨 요일입니까? 이 뜻이 되겠죠? 자, 세 번째 같은 방법으로 볼게요. What kind of food do you want? What kind of food do you want? 자, 이때 kind는 명사라는 걸 명심해야 돼. kind가 친절한이 아니라 명사로 종류라는 뜻이잖아. 자, 그렇다면 의문 형용사니까 what kind로 꾸미네. 자, 무슨 종류야? 자, 해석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렇죠. 당신은 무슨 종류의 음식을 원하십니까? 어떤 종류의 음식을 원하십니까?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자연스럽겠네요. 자, 사 번. What color do you want? What color do you want? 자, 마찬가지야. 어떤 색깔을 너는 원하냐 이거니까 what color를 꾸며주고 있어요. 자, 오 번. What fruit do you like best? What fruit do you like best? 자, 마찬가지 fruit이라는 명사가 나왔네. 과일이란 뜻이니까 너는 어떤 과일을 가장 좋아하니 이 뜻입니다. 자, 당신은 어떤 과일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자, 육 번.
Which season do you like? Which season do you like? 마찬가지야. Which가 season을 꾸미잖아. Season 자체는 명사로 계절이란 뜻이죠. 자, 따라서 아까 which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 그렇죠. 위에서 어느, 어느의 뜻이야. 그러니까 which season 같이 하면은 어느 계절이 되는 거죠. 당신은 어느 계절을 좋아하십니까? 라는 뜻이죠. 자, 칠 번. Which hat do you want? Which hat do you want? 자, 당신은 어떤 모자를 원하십니까? 이런 뜻이 될 거고요. 자, 팔 번. 마찬가지 아까 위에서 봤지만 자, kind는 명사로 종류란 뜻이고 의문 형용사니까 당연히 what이라는 의문사 뒤에 명사가 나온다고 했어. 자, 따라서 kind는 명사의 뜻이 되면서 해석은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당신은 어떤 종류의 어떤 종류의 음악을 좋아하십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구 번 볼까요? Whose car is this? Whose car is this? 아까 whose는 선생님이 누구이란 뜻이라고 했잖아. 자, 따라서 whose car 하면 누구의 자동차 이 뜻이니까 정확하게 전체 문장을 해석하면 이것은 누구의 자동차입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십 번. Whose shoes are those? 자, 마찬가지야. Whose가 shoes를 꾸미네. 자, those는 복수형이자 신발들이니까. 자, 저 신발들 누구의 것입니까? 저것은 누구의 신발들입니까? 이렇게 해석해주면 좋겠고요. 자, 십일 번. Which color did you buy? Red or blue? 자, 십일 번 문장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고 시험에 잘 나오는 문장이야. 별표 쳐둘까요? 자, 십일 번 문장은 which라고 물어서 which color 이렇게 진행을 했지만 뒤에 보면은 선택사항이 두 가지가 있어. A or B. 자, 이 말은 which color, which A or B 해서 선택 의문문이라고 해. 자, A와 B 둘 중에 어느 것이 어떠냐라는 문장이기 때문에 자, red랑 blue잖아. 해석은 빨강색과 파랑색 중에서 which color did you buy? 어느 것을 당신은 샀습니까? 이런 뜻입니다. 자, which랑 A or B 같이 나온다라는 거 선택 의문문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What sports do you enjoy? What sports do you enjoy? 자, 마찬가지야. sports라는 명사가 왔어. 뜻은 당신은 어떤 스포츠를 즐기십니까? 당신은 어떤 운동을 즐기십니까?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십삼 번. Whose coat is this? Whose coat is this? 자, 마찬가지야. 이것은 누구의 코트입니까? 라는 뜻이죠. 자, 십사 번. What month is it? What month is it? 자, it은 비인칭 주어니까 해석하지 않고요. 자, what이 month로 꾸며서 뭐야, month는? 그렇지. 월을 묻는 거니까 몇 월이에요? 몇 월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어. 우리나라 말로. 자, 마지막 십오 번. What size do you want?
What size do you want? 자, 사이즈라는 명사를 꾸미고 있죠? 자, 당신은 어떤 사이즈를 원하세요? 당신은 무슨 사이즈를 원하세요? 해서 지금 전부 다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앞에 있는 의문사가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물어보는 말과 동시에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역할까지 한다. 형용사 역할까지 한다 해서 의문 형용사의 쓰임을 보았습니다. 자, 뒤에 있는 practice 문제에서 한번 더 연습을 해볼게요.